안녕하세요. 강원도 정선군 설령농원입니다. 오늘 사느라 고생 많으셨고요. 나이 들수록 젊거나 긍정적인 생각으로 힘내고 삽시다. 나이 들고 아프고 힘들고 지친 건 사실이고요. 힘내세요. 그리고 어디가나 코로나19 비슷한 바이러스 감기가 있고요. 다시 독감 유행 시작되고 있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. 어디 가나 개인마다 차이점 있고요. 이 점을 양해를 구하고 부탁드립니다. 하늘을 맞고요. 오늘은 병원 주사 끝나고 잠깐 쉬고 나서 오후에 찍고 있네요. 자주 찍으려고 노력하고 있고요. 이건 영상 보고 아니고 추천 영상이고요. 개인마다 차이점 있고 이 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산도 있고 사과밭이 나있고요. 어디 가나 사는 게 힘든 건 사실이고요. 긍정적인 생각으로 마음 바꾸려 힘들지만은 긍정적인 생각으로 행복한 힘찬 하루 보내시고요. 오늘도 건강하세요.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즐겁게 흔들어보고 요즘 MZ라는 말이 많죠. 즐겁게 생각 바꿀 수도 있고 생각 못 바꿀 수도 있고 흥겹게 똑같은 동작 따라 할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생각마다 차이점 있고 개인마다 차이점 있고 이 점을 양해 구하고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사느라 고생하셨고요. 수고 많으셨습니다. 대화 오랜만에 나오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하고요. 추억 영상이고 개인마다 차이점 있고 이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 오늘도 긍정적으로 힘찬 오후 보내세요. 화이팅입니다.